안녕하세요. 리치 흰둥이 누나입니다. 누나가 요즘에 반려견 행동 전문가 양성과정이라는 걸 듣고 있는데요. 거기서 만나 뵈는 분들 중에 이미 반려산업? 이렇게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중에 한 분을 모셨어요. 중간고사 1등을 무려 하신 분입니다. 맞죠, 혜진님?
네, 감사합니다.
중간고사 1등 하셨었죠?
예.
펫시터로 활동해오신 정혜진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려동물 힐링케어 우프에서 1년째 일하고 있는 정혜진입니다.
펫시터라는 직업이 요즘 관심 되게 많으시거든요.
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는 직업이에요?
펫시터에는 크게 이제 고객님의 집에 찾아가서 아이들을 케어하는 방문 pet sitting하고 펫시터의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위탁 펫시터가 있어요. 제가 하는 일은 방문 펫시터고, 이거는 이제 우선 아이들이 필요한 사료나 물을 급여해주고 화장실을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놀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펫시터를 하기 위해서는 뭐 특별한 뭐 예를 들면 관련 학과를 나와야 돼요. 뭐 이런 자격증이 필요해요. 뭐 하기 위한 자격 요건 같은 게 혹시 있나요?
자격증이나 뭐 관련 학과를 꼭 나와야 되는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강아지나 고양이를 돌본 경험, 그러니까 밥을 챙겨주거나 산책을 같이 가보거나 뭐 그런, 뭐 더 나아가면 목욕 미용도 해보셨으면 더 좋고 그런 실질적인 경험이 더 중요합니다.
아, 그런 것들이 더, 그러니까 반려동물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플러스, 응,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네네, 맞습니다.
응.
네네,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면 우리 청소년들, 펫시터에 관심이 있는 청소년들은 뭘 하면 돼요?
자신의 반려견이 있으면 가족 중에서 뭐 자기가 도맡아서 많은 경험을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가장 좋고요.
음. 음.
또 반려견이 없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견종들을 만나고 같이 놀아주는 경험을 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 그렇군요.
네. 그리고 뭐 이제 일지를 작성해 드려야 되니까 사진을 좀 이쁘게 쓰고, 예, 이쁘게 찍고, 그리고 아이들의 행동을 잘 관찰해서 아이들과 있었던 일들을 고객님에게 어떻게 표현할 건지, 어떻게 잘 전달할 건지 고민을 좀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어,
네.
그러니까 뭐 사진 같은 것도 이왕 찍을 거 예쁘게 찍는 센스.
네.
그리고 아이들을 상세하게 소식을 아마도 맡기시는 분들은 접하고 싶어 하실 테니까 관찰력 같은 게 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이렇게 펫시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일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을 저는 주변에서 좀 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고객과 펫시터를 이어주는 플랫폼에서 펫시터를 모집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지원을 해서 면접이나 인터뷰를 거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펫시터 교육 과정을 이수하고 그러면 회사에서 이제 개인 펫시터에 대한 브랜딩화 작업을 마치고 고객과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펫시터로서 일을 하게 됩니다.
내가 그냥 나한테 들어오는 일을 개인적으로 활동할 수는 없어요?
개인적으로 활동할 수도 있어요. 개인 사업자 등록을 하고 자기에게 돌아오는 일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지고 활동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플랫폼이랑 개인으로 활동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
아, 그 회사를 통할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서 신변 보호를 좀 해주고, 그리고 펫시터 교육 이수에 대한 그 확인증이 나가고, 네. 그리고 이제 플랫폼 자체가 뭐 사진을 찍어주고, 그 리뷰나 뭐 일지를 작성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편리한 부분이 있죠. 수수료를 또 플랫폼의 경우에는 지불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마이너스적인 부분이죠.
혜진님이 보시기에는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으세요?
펫시터를 처음 하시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펫시터 교육도 이수를 하시고 이렇게 플랫폼을 통하는 것이 고객들을 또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죠. 제가 개인으로 광고를 안 해도 되잖아요.
아무래도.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쵸.
광고랑 홍보가 중요하다.
네, 네.
모르는 사람이 걔 입장에서 우리 집에 찾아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애들이 거부감을 안 보이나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 상담을 할 때 항상 물어봐요. 경계심이 좀 얼마나 있는지. 그래서 경계가 심한 경우에는 보호자님이 계실 때 함께 만나서, 시간을 보내면서 경계를 좀 이렇게 누그러뜨리려는 연습을 하고, 경계가 좀 없을 경우에는 서비스 당일에 찾아가서 제가 현관에 좀 오래 머무르면서 그 아이와 친해지려는 노력을 합니다.
경계가 없는 경우라면 보통 그런 애들은 어떤 특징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제가 들어가면 다른 가족이나 뭐 친구가 왔듯이 살랑살랑 꼬리를 흔들면서 짖지 않고 냄새를 맡으려고 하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현관문 앞에서 제 이제 냄새를 맡게 해주고 간식이 있으면 간식을 좀 주고, 그래서 그 친구가 어느 정도 저한테 적응이 됐다 하면은 천천히 집 안으로 들어가서 사료나 이제 물 같은 걸 챙겨주죠. 그러면 그 아이는 별 경계 없이 제가 준 사료나 물을 먹어요. 그러면 큰 문제는 없죠.
직업으로서 펫시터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 펫시터의 장점은 아무래도 다양한 견종의 아이들을 만나고 서로 교감할 수 있다는 기회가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시츄를 키우는데 이제 펫시터를 하면서 리트리버, 푸들, 비숑, 포메, 말티, 요크셔 <laughs> 뭐 다양한 아이들을 만나는데 아이들마다 이제 다 좋아하는 놀이도 틀리고 좋아하는 간식도 틀려서 아, 이 아이는 이런 매력이 있구나, 이 아이는 또 반대로 이런 매력이 있구나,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즐겁죠.
네.
예.
그래서 1등 하신 거예요? 중간고사 때?
예. <laughs> 그건 제가 열심히 한 거죠.
그런 열심히 한 거고?
<laughs> 예.
<laughs> 직업으로서 펫시터가 이런 부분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예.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사실 알려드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뭐가 있을까요?
체력이 중요하더라고요. 일이 많을 때는 하루에 6집, 7집을 방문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제가 세어보니 2만 보 이상 걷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이, 예, 예.
하루에 2만 보.
하루에 그렇게 걷게 돼서,
리트리버도 만나보고 비숑도 만나보고 푸들도 만나보고 요키, 말티 막 다양한 친구들 만나보셨는데 어떤 고객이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제 첫 고객 강아지가 기억에 남아요.
음.
예, 그 한 살 골든 리트리버였는데 뭐 누가 봐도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지만 저는 이제 제가 처음으로 돌보는 아이다 보니까 설레기도 하고 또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래서 늘 갈 때마다 준비도 많이 하고 그래서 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음. 아, 음.
그래서 돌보미 기간이 한 3개월 이상 끝나고 난 다음에는 많이 보고 싶더라고요. 네.
근데 뭐 때문에 그렇게 3개월씩이나 돌보게 되는 거예요?
아, 뭐 출장을 간다든지 뭐 집안 사정으로 인해서 원래 집안에 함께 할 수 있었던 분이 잠깐 안 계시거나 하면은 산책이나 중간에 이제 뭐 사료 같은 거 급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기간만 방문 펫시터를 이용하시는 경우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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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출장이 잦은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또 개를 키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막 내가 이 친구를 돌볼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니까 포기하지 말고 요즘은 너무 좋은 서비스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용하셨으면 하는 게 누나의 바람이에요.
네.
제가 우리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뭐가 궁금하겠어요?
네.
뭐가 궁금할 것 같아요? 라고 많이 물어봤거든요.
네.
1순위로 나온 질문이 뭔지 아세요?
<laughs> 글쎄, 아무래도 수익인가.
네, 맞습니다. 바로 돈 <laughs> 얘기였는데요.
네.
펫시터를 하면 보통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근데 주로 설이나 추석 연휴가 있을 때 아무래도 이동이 많으니까 펫시터를 많이 이용하시고요. 그럴 때, 네네.
진짜 많이 이용하세요?
그럴 때는 이제 뭐 꼭 연휴 기간이 아니더라도 전후로 또 전주, 다음 주 이렇게 해서 많이 이용하시고 그때는 월 수입이 한 160만 원 정도 됐었고요.
돈 중요해. 돈 정말 중요한데 그 일을 지속하려면 그 일에서 얻어지는 보람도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죠, 그죠?
네네.
펫시터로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 있다면 언제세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너무 그러니까 오랫동안 보호자가 떨어져 있을 때 좀 안쓰러운 마음도 있고 그런데 제가 그때마다 항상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큰 보람이었어요.
강남구 도곡동 맞죠? 행정명이 강남구 도곡동에서 펫시터를 하고 계신데 PR 시간을 또 드려야죠.
네네네. 아,
작은 채널이지만
네, 아, 저는 낯선 그 사람에게 가족과 또 집을 한꺼번에 맡기는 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피치 못하게 아이들을 남겨두고 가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근거리에 있는 방문 펫시터를 알아두시면 전문적인 돌봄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거는 펫시터에 대한 안내고 도곡동에서 이제 펫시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지 않겠어요?
네. 아, 예, 있죠.
그분들한테 저는 이러이런 걸 잘하니까 걱정 말고 저한테 찾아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1등이라니까요.
네네.
저희 중간고.
아, 제가 <laughs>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저는 대형견부터 소형견, 그다음에 고양이, 노령견 등 다양한 pet sitting 경험이 있으니까요. 뭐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서 꼼꼼하게 챙겨드릴 수 있습니다. 어, 필요하, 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혜진님한테서 펫시터에 관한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들어봤습니다. 만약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혜진님한테 여쭤보고 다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지나치지 마시고 꼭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수업 끝났는데 오늘 지금 금요일 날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얼른 집에 가야 퇴근길 안 막히는데.
맞아요.
그죠? 알겠습니다.
<laughs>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